코로나19 재유행에 대비해 사회적 거리두기와 진단검사, 재택치료와 백신 접종까지 달라진 방역대책에 대해 지금부터 알아볼까요? 달라진 거리두기의 기본 원칙은 일상과 방역의 조화를 추구하는 데 있는데요. 개인의 경우 관광지나 휴가지에서 마스크 착용과 손 씻기 및 기침 예절을 준수하고 여행 전 예방접종과 증상 발현 시 즉시 검사하고 직장의 경우 주기적인 소독과 마스크 착용, 대면 회의의 최소화, 의심 증상 시 출근을 자제해야 합니다. 또한 다중이용시설의 경우에는 주기적으로 환기와 소독을 하여야 하고 이용객 간 거리두기 유지 및 마스크 착용을 지속 안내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마스크를 의무적으로 착용해야 하는 구체적인 장소는 어디인가요? 실내 전체는 마스크를 의무 착용하여야 합니다. 실외에서도 50명 이상이 참석하는 실외 집회나 실외 공연, 스포츠 경기 관람 시 마스크 착용은 의무사항입니다. 실외 놀이공원이나 해수욕장처럼 야외가 넓은 공간에서는 마스크 착용 의무가 미적용이기는 하지만 사람들과 1m 이내로 밀접한 대면 활동을 해야 한다면 마스크 착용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검사를 받고 싶거나 증상이 의심된다면 가까운 호흡기 환자 진료센터를 이용하여 진료를 받으시면 됩니다. 호흡기 환자 진료센터는 검사 결과를 즉시 확인할 수 있고 치료제 처방, 대면 진료까지 한 곳에서 모두 가능한 것이 가장 큰 장점으로 코로나19 홈페이지 좌측 하단에 호흡기 환자 진료센터 탭에서 자세한 위치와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요. 전국적으로 1만 개소 확대하여 집 근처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코로나19 증상이 있을 경우는 검사 비용은 무료이고 진료비와 약 처방료만 부담하시면 됩니다. 만약 코로나19 증상 없이 검사할 경우 비급여로 검사비도 부담하셔야 합니다. PCR 검사를 받기 위해서는 우선 본인이 우선순위 대상자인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우선순위 대상자는 해당 증빙 서류를 지참하여 선별진료소를 방문하여 검사하고 우선순위 대상자가 아닐 경우에는 PCR 검사가 가능한 의료기관을 방문하여 본인이 비용을 부담하여 검사하시면 됩니다. 우선 만 60세 이상의 고령자는 본인의 나이가 기재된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 등 신분증으로 증명이 가능합니다. 의사소견에 따라 코로나19 검사가 필요하다고 한 자는 의사의 소견서가 필요하고 코로나19 역학적 연관성이 있는 자는 검사 대상 지정 문자나 격리 통보 문자를 받은 사람에 해당합니다. 감염 취약시설 선제검사 대상자는 해당 시설에서의 근무를 입증하는 재직증명서나 사원증을 제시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신속항원검사 및 응급선별검사 양성자는 신속항원검사 양성에 따른 의사소견서나 양성이 확인된 자가진단 키트를 밀봉하여 제출하면 됩니다. PCR 검사 우선순위 대상자는 보건소나 의료기관 선별진료소에서 검사 시 무료입니다. 그리고 우선순위 대상자 중 감염 취약시설 선제검사 대상자는 보건소 선별진료소에서만 무료 PCR 검사가 가능합니다. 호흡기 증상이 있다면 PCR 검사 전에 가까운 의료기관을 방문하여 진료받고 의사소견서를 발급받으셔야 합니다. 모든 확진자는 재택치료를 기본으로 하며 재택치료가 어려운 경우에만 병상 배정 요청하며 입원 요인은 의료진의 판단을 통해 결정됩니다. 재택치료 시 휴식과 안정을 취하면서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시고 증상이 있을 때에는 진통해열제, 종합감기약 등을 복용합니다. 60세 이상의 고령자와 면역 저하자, 12세 이상 기저질환자는 먹는 치료제도 처방받을 수 있으며 발열 등 증상으로 진료가 필요하면 호흡기 환자 진료센터 등 의료기관에서 대면 또는 비대면 진료를 받을 수 있고 24시간 운영 재택치료 의료상담센터에서 비대면 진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백신 접종 효과는 접종 후 4개월부터 감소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접종 차수에 따라 면역 효과가 높아지므로 1, 2차 접종을 완료하였더라도 3차 접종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4차 접종은 고위험군의 중증, 사망 예방을 위해 도입되었습니다. 재유행이 우려되는 상황, 신규 변이의 우세종화, 시간 경과에 따른 면역 감소 등을 고려하여 4차 접종 대상군이 2022년 7월 확대되었는데요. 4차 접종 대상은 50세 이상 연령층, 18세 이상 면역 저하자 및 기저질환자, 감염 취약시설의 입원, 입소, 종사자입니다. 당일 접종은 카카오톡, 네이버 잔여 백신으로 예약 또는 의료기관 유선 연락으로 가능하고 예약 접종은 사전 예약 누리집으로 예약, 전화 예약이 가능합니다. 만약 접종 이후 이상 반응이 생기면 즉시 병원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예방접종 도우미 사이트를 활용해 이상 상태를 확인 후 보건소에 보고하고 이후 보건소에서 조사를 거쳐 신고로 전환합니다. 또한 서울시에서 백신 접종 이상 반응 상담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니 서울시민은 누구나 전화 상담을 통해 상담 가능하고 2022년 12월 말까지 운영합니다. 피해보상 신청에 필요한 서류를 준비하여 본인 또는 가족이 보건소에 접수하셔야 합니다. 보건소에 접수된 서류는 질병청 심의기관의 심사를 거쳐 결과를 알려드리며 피해보상 신청은 건강보험공단에 등록된 거주지 기준으로 접수하면 됩니다. 신청자가 주소지 관할 보건소에 방문이 어려울 경우 우편으로 보상 신청 접수가 가능합니다. 달라진 새로운 방역체계 정보 완료!